집 올라가는 길목에 수령이 칠십, 팔십 년은 되어 보이는 듯한 소나무가 통째로 말라 죽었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말라 죽었습니다. 옆에 다른 소나무들은 괜찮은데 유독 이 소나무 하나만 잎 끝까지 바싹 말라가지고 죽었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이렇게 시료를 채취해가고 구멍을 뚫어서 시료를 채취하고 국가기관에서 이렇게 표식을 해 두었네요. 표식을 산림청에서, 어, 산림청에서 이렇게 일 년 번호도 있고 여기도 채취를 해가고 또 여기에도 채취를 여러 군데 채취를 했네요. 여러 군데 채취를 하고 이렇게 표식을 해 두었네요. 이게 만약에 재선충이 확인된다면은 와서 잘라서 전염이 안되게 처리를 하시겠죠. 바싹 말라 죽었습니다. 옆에 소나무는 괜찮죠? 옆에 소나무는 괜찮습니다. 이것만 바싹 말라서 죽었는데 아마 재선충병이 의심이 되는데 시료 채취해서 검사를 하고 여러 곳에 시료 채취를 했습니다. 만약에 재선충이 맞으면은 와서 확산 방지를 위해서 다음 대책을 세우겠죠. 한 달 이십 일 정도 가량 지났는데 다시 와서 빨간 라카칠을 해놓고 왔네요. 빨간 라카칠. 아마 이게 이상이 있다는 얘기인데 소나무 재선충에 걸린 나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번에 이렇게 띠를 둘러놓고 간 이후에 한 달 이십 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아마 곧 이 나무는 베어질 것 같네요. 소나무 재선충 잎이 끝까지 다 말랐습니다. 말랐습니다. 옆에 건 풀어죠. 이건 다 말랐습니다. 끝까지 말랐습니다. 이거 재선충이에요? 재선충. 소나무 재선충 걸려서 베어버렸습니다.
사월달 심으면 이제 이동하니까 논에 들어있을 때 이제 한다고.
아, 아, 심어 이동하니까 추울 때 이동 뭐 할 때 딱 가다가 잡아버린다.
그래, 겨울에. 그러니까 해마다 겨울에.
아, 그래 효과가 있다, 그죠?
그 겨울에는 나무 속에 가만 들어 잠자고 있는 상태니까 이동을 못 하니까 날이 따시면 이동을 하니까 기도 뭐 하면 그 옆에 뭐 주간지 안으로 가면 알 수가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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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지금, 아, 그래서 지금 하는구나.